어리석은 자와 지혜로운 자를 잠언서는 잘 구분해 놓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낸다. 근데 여기 사실은 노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단어와는 좀 차이가 있는 단어입니다. 노라고 하는 말이 히브리 말로 루아흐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됩니다. 루아흐. 루아흐란 말이 사용되는데, 루아흐로 하는 이 단어의 뜻은 생명이란 뜻입니다. 생명 혹은 숨이란 뜻입니다. 숨. 하나님께서 인간을 흙으로 만드시고 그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었다 할 때 사용된 단어가 바로 루아흐입니다. 루아흐. 그러니까 이 생명 혹은 생기, 호흡, 때로는 기분, 감정, 이런 단어가 바로 이 루아흐입니다. 루아흐. 그러면 달리 번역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생명을 다 드러낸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의 숨을 다 드러낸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의 호흡을 다 드러낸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의 기분을 다 드러낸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의 감정을 다 드러낸다. 이런 뜻으로 번역할 수 있는 말입니다. 사람이 자기의 숨소리를 다 드러내는 것은 어리석은 거예요. 막 급할 때 숨소리 드러내는 것, 그건 굉장히 어리석은 거예요. 뿐만 아니라 사람이 자기 호흡, 막 화났을 때 막 열나는 이 호흡을 드러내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거예요. 사람이 자기의 기분을 다 드러내는 것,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여기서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낸다 그랬잖아요. 다 드러낸다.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서 자기 숨을 드러낼 수 있어요. 호흡도 드러낼 수가 있고, 기분도 드러낼 수가 있고, 감정도 드러낼 수가 있는 거예요. 드러내지 않으면 사람이 아니겠죠. 근데 문제는 다 드러내는 것은 어리석은 거예요.
사람이 나쁜 감정이든지 좋은 감정이든지 그것을 다 드러내는 것은 정말 좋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들 보세요. 어디 가든 보세요. 어디 가든 보면 이 사람이 단순한 사람이 굉장히 좋아 보여요. 참 저 사람은 단순한 사람이야. 좋아 보이는데 문제는 단순한 사람은 뭐를 잘하냐면 자기 속을 너무 드러내가지고 나쁜 사람한테 이용을 잘 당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단순한 사람은 어떤 사람은 또 자기 그냥 화가 나면 확 드러내가지고 남의 기분을 또 엉망으로 만들어 놔요. 자기를 다 드러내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자기를 다 드러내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자기 감정을 걸러내지 못하고 다 드러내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걸러낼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찌꺼기를 걸러내야만 되는 거예요. 걸러내지 못하면 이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우리 감정이 항상 좋은 감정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사람이 다 좋은 감정이 아닙니다. 언제든 다 좋은 감정이 아니에요. 오늘 좋았다가 내일도 나빠질 수 있는 것이 사람의 감정이에요. 사람 중 가장 대하기 힘든 사람이 누구냐? 욱하는 사람입니다. 이 욱하는 사람은 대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원치 않는 감정, 미워하는 감정, 짜증스러운 감정을 다 드러내버리거든요. 여러분, 이 속에는 내가 원치 않는 감정을 다 드러내버려요. 미워하는 감정을 드러내버리고 짜증스러운 감정을 다 드러냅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에 도움이 되지 않는 감정, 덕이 되지 않는 감정을 다 드러내는 거예요. 사람은 최소한 뭐 할 줄 알아야 되면 이 감정을 드러내면 다른 사람이 덕이 될까 안 될까 이거를 생각하고 자기 감정을 드러내야 되는데, 어리석은 사람은 저 사람에게 덕이 되든지 안 되든지 관계가 없어요. 그냥 내 속을 다 드러내버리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그것은 미련한 겁니다. 성경은 이런 사람을 아주 어리석은 사람이라 그래요.
잠언서 12장 16절 보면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낸다 그랬습니다. 사람이 막 당장 분노를 나타내는 것 굉장히 미련한 겁니다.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는다. 항상 이런 사람이 있는 가정은 행복하지 못합니다. 가정에서 이 부부가 사는 모습을 볼 때는, 남들이 볼 때는 엄청 행복해 보여도, 여러분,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 부부는 살아보지 않으면 모른다고. 왜? 자주 상대를 안 해보면 그 사람 성격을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그냥 뭐 이 성격이 야릇해요. 그냥 욱 하고 올라와요. 굉장히 통제가 어려운 겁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있는 가정은 평화롭기가 쉽지 않아요. 항상 이렇게 노를 다스리지 못한 사람이 있는 교회는 언제든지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할 줄 모릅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회의를 잘 할 줄 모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회의를 잘 할 줄 몰라요. 회의를 잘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회의만 하면 뭐냐? 싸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특징이에요. 근데 외국 사람들은 회의를 하면서 싸우지 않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회의를 하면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지 가면 그런 말이 있잖아요. 목사들이 제일 싫어하는 회가 있다. 그 회가 뭐냐? 당회라고 그래요. 당회. 목사들이 제일 싫어하는 회가 당회래요. 당회. 왜? 당회만 하면 목사들이 피곤하다는 거예요. 왜 회의할 줄을 모르니까 내 주장을 내세우다 보면, 내 주장을 하게 되면 남의 의견도 들어줘야 되는데 내 마음에만 안 들면 뭐 하느냐? 내 마음에만 안 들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내 마음에 안 들면 무조건 남을 정죄하고 남을 무시하고 남을 묵살하고 이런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지금 여자 배구팀이 지금 큰 심각한 문제에 도래되어 있잖아요. 우리나라 지금 여자 배구팀이 보통 심각한 상황에 도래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주 심각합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또 여자 선수 하나가 자살을 기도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여자들끼리 모여서 배구 연습을 하는데 이게 소통이 안 돼요. 소통이 안 돼요. 그리고 얼마나 못됐냐면 배구를 할 때 여러분한테 6인조로 하잖아요. 6인조로 하면은 자기 팀이 이겼으면 전부 6명이 다 화이팅을 하고 막 박수를 쳐주고 그래야 되는데, 한 사람이 와서 이걸 하려면 한 사람 건 안 받아주는 거예요. 왕따를 시키는 거예요. 5명이 여자애 하나를. 그 얼마나 못된 거예요. 못돼 먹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아이가 자살을 기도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있는 공동체는 항상 평화가 없습니다. 특히 지도자가 이런 성격을 가지게 되면 그 공동체는 항상 시끄럽습니다. 여러분, 지금 미국만 봐도 바이든 대통령이 등장하면서 미국이 굉장히 아주 차분해졌잖아요. 트럼프는 자기 맘만 안 들면 팍 팍 일어나 버리고 그냥 전부 그냥 팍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그런 지도자를 세워놓으면 나라가 몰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최소한 그러잖아요. 어디든지 지도자급이 되면 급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급수가. 교회도 우리가 그러잖아요. 직분에 따라서 뭔가 급수가 좀 달라야 되잖아요. 근데 급수가 다르지를 못해. 우리가 그런 얘기들은 많이 들어보잖아요. 막 떠들어 놓고 뒤끝 없다고 그럽니다. 막 떠들어 놓고는 뒤끝이 없다는 거예요. 욱하는 사람이 막 떠들어요. 그리고 막 떠드는 사람은 뒤끝이 없다. 그리고 나쁜 사람 없다. 막 떠드는 사람은 나쁜 사람 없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큰 일을 저지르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요, 욱하는 사람은 생각을 해서 고등범죄를 저지르지 않거든요. 여러분, 욱하는 사람은 절대 고등범죄는 저지르지 못합니다. 큰 사건은 저지르기가 어려워요. 근데 뭐는 할 수 있느냐? 그릇은 깨뜨려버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어리석은 자는 자기 노를 다 드러낸다 그랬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감정을 다 드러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좋은 감정도 다 드러내지 말고, 특별히 나쁜 감정 잘 드러내지 말고, 남에게 덕이 되지 않는 감정을 다 드러내는 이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디든지 보면 이거 다 드러내면 시끄러워요. 다 드러내면 평화가 깨져요. 그리고 다 드러내다 보면 뭐가 나온지 압니까? 거기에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 이게 말하는 거예요. 지혜로운 자는 노를 억제하는 사람이다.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억제란 말은 샤바흐란 단어가 생각납니다. 샤바흐. 샤바흐란 말은 달래다는 뜻입니다. 달래다, 진정시키다, 파도를 고요하게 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감정을 달래는 사람이에요. 자꾸 달래요. 이 확 올라왔을 때 이걸 일단 달래요. 달래요. 달래. 자꾸 이걸 달래줘야 되는 거예요. 감정 없는 사람은 없어요. 감정 없는 사람은 죽은 자가 감정이 없지 산 사람 치고는 감정 없는 사람 없어요. 아, 여러분 강아지 한 마리를 키워봐도 강아지가 얼마나 감정이 있는 줄 알아요? 오늘 제가 누가 잠깐 만나자 그래서 이 가까운 호텔에 갔다가 지금 제가 7시 정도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제가 차를 딱 파킹하고 문에서 내리자마자 제 차 소리 듣고 제 얼굴, 제 이 옷 입은 거 보고 제가 일반 복장을 하고서 나갔거든요. 그러다가 들어와서 이렇게 자기를 쳐다보니까는 아주 집 밖을 튀어나올 정도로 대대적으로 환영을 하면서 나 좀 데려가 나 주소 하면서 애원을 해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놔두고 저녁 예배 준비해야 되니까 가서 옷을 딱 바꿔 입고 설교할 복장을 딱 하고 제가 와가지고 우리 축복이 강아지를 이렇게 쳐다보니까 축복이가 벌써 알아봐요. 뭐하러 가는지 알아봐요? 설교하러 가는지 알아봐요. 알아보고서는 거기서 조용히 앉아서 날 쳐다보는 거예요. 왜? 내가 이 복장을 해가지고는 자기를 밖으로 데려내고 나간 적이 없거든. 얼마나 저 머리가 좋은지 몰라요. 응?
그러니까 강아지 한 마리도 뭐 할 줄 알아요? 자기 마음을 다스릴 줄 알아요. 강아지도. 근데 사람이 돼가지고 자기 마음을 달래질 못해. 그건 어리석은 거예요. 이걸 잘 달래야 돼. 달래야 돼. 응? 이걸 잘 달래야 돼. 자, 가슴에 손대고 이것을 크게 해요. 이것을 잘 달래야 한다. 달래. 자꾸 달래. 성깔 더러운 거 자꾸 드러내지 말고. 응? 응. 화가 나면요, 쳐. 이게 달래야 될 살 거 아니야. 달래야. 달랜다, 진정시킨다. 달래다 보면 이제 진정이 와. 진정. 진정을 시켜야 돼. 근데 이 샤바라는 이 히브리어를 연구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풍랑치는 파도를 고요하게 할 때 그때에 이 단어가 사용됐더라고요. 사람의 마음에는 파도가 많이 쳐요. 파도가 칩니다. 막 풍랑이 입니다. 이 마음에. 이 풍랑이 일 때 이것을 잘 고요하게 만들 책임이 있어요. 이걸 고요하게 만들면 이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거예요. 자기 숨소리를 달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요, 자기 감정을 진정시킬 수 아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요, 자기 감정을 고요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래서 잠언서 16장 32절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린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그랬어요. 이게 이걸 이 노하는 것을 컨트롤 못하면 그 사람은 언제 망할지 몰라요. 성질이 못되면 언젠가는 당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음을 컨트롤 못해가지고 인생 망친 사람들 많은 겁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의 마음과 생각과 의향과 기분과 감정, 특히 노한 감정을 잘 억제하는 것입니다. 그는 꼭 필요할 때만은 감정을 나타내는 거예요. 여러분, 필요할 때는 감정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인간이라는 건.
이런 사람이 있는 가정은 항상 행복합니다. 이런 사람이 있는 교회는 항상 평화로워요. 여러분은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가정의 행복을 만들어가고 교회의 평화를 만들어가고 세상에 만나는 사람을 덕스럽게 만들어 행복을 만들어가는 그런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해라. 사람은요, 듣는 건 빨리 들어야 돼요. 듣기는 빨리 들어. 이 빨리 듣는 것처럼 복이 없어요. 빨리 듣는 거예요. 말씀을 빨리 듣는 거예요. 이건 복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뭘 해야 되냐? 말하기는 더디해라. 그런데 어떤 사람은 듣기는 더럽게 늦게 듣고 말은 더럽게 빨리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응? 이게 반대되는 사람이 많아요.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여러분 말 듣는 것은 속히 들어, 속히 들어. 그런데 말하는 것은 더디하고 특별히 성내기는 더 더디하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대부분 보면 듣는 것은 잘 안 들어요. 말은 또 되게 빨리 해요. 근데 또 성질은 더 잘 내요. 여러분 잘 보세요. 듣기를 속히 한다는 말은 뭐지요? 듣기를 속히 한다는 말은 남이 말하게 되면 말을 속히 빨리 듣는다는 말이 있죠. 빨리 듣는다는 것보다 뭔 줄 알아요? 더 자세하게 듣는 거예요. 잘 들어주는 거예요. 잘 들어주면 뭐가 없죠? 싸움이 없어요. 잘 들어주면 문제가 생기질 않아요. 여러분 그 카운셀러를 할 때에 상담을 하지요. 상담. 훌륭한 상담자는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잘 들어주면 상담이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상담자가 자꾸 내담자에게 말을 많이 해요. 이건 훌륭한 상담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잘 듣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잘 듣는 거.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원래 듣는 훈련이 안 됐어요. 잘 듣질 않아요.
여러분, 잘 듣는 훈련이 중요해요. 세 가지 훈련을 잘 받아야 돼요. 잘 듣고, 잘 말하고, 마음을 잘 컨트롤을 해야 돼요. 중요한 거예요. 근데 듣질 않아요. 듣질 않아요. 여러분, 교인이 좋은 교인이 되려면 무조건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되거든요. 안 듣고서 훌륭한 교인 되는 사람은 절대로 없습니다. 잘 들어야 돼요. 그리고는 뭐 해야 되냐? 말을 잘해야 돼요. 근데 말은 되도록이면 뭐예요? 늦게 하는 게 좋아요. 말은 늦게 하는 게 좋아요. 특별히 뭐냐? 감정에 화내는 것은 더 늦게 할수록 좋아요. 이게 야고보의 말씀입니다. 오늘 밤에 성전에 나와서 그리고 비대면으로 이 설교를 듣고 있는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잘 듣고 잘 말하고 잘 컨트롤함으로 여러분이 사는 세상이 행복이 있고 기쁨이 있고 감동이 있고 덕이 있는 그런 멋진 세상을 만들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특별히 내일부터 명절 휴일이 진행되는데 이런 명절 같은 것을 보낼 때도 잘 듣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잘 말하는 게 중요하고 잘 컨트롤하는 게 중요해요. 이거 세 가지만 잘하면 가정은 평화롭고 교회는 든든히 서가고 나라는 덕스러운 사람이 넘치는 멋진 나라로 부강한 나라가 돼 갈 수 있는 겁니다. 주님 말씀 잘 듣고 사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